예수 안에 한 가족이 됩시다 라는 제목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해 보실까요? 예수 안에 한 가족이 됩시다.
예수 안에 한 가족이 됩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공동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동체가 있다면 그것은 가족이라는 공동체일 것입니다. 가족은 사회와 국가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기초요, 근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가장 먼저 세우신 공동체는 교회도 아니요, 국가도 아니요, 가족 공동체였습니다. 공동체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두 사람이 부부 관계가 되게 하심으로써 가족 공동체를 만드셨습니다. 이로 볼 때 가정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창조하신 공동체의 원형이며 또 가장 이상적인 공동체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이 말하는 가정도 그렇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가정도 그렇고 일반적인 경우가 남녀가 결혼하여 맺어지는 부부관계나 혹은 혈연관계로 맺어지는 부모 자식 간의 관계 혹은 형제 자매지간의 관계로 이루어지는 공동체를 가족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결혼관계나 혈연 관계로 이루어지는 그런 일반적인 가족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영적인 공동체로서의 가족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온 어머니 마리아와 또 자신의 친형제들에 대하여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말씀하시며 이 자신과 피 한 방울 섞이지도 않은 제자들을 향하여 저들이 나의 어머니요 나의 형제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죠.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볼 때 예수님께서 정의하는 가족의 정의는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육체적인 관계로 형성된 혈육 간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영적인 공동체가 진정한 의미에서의 가족 공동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영적인 가족 공동체의 생성에 대하여 이렇게 증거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요한복음 말씀에서 증거해 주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족 공동체는 혈연 관계로 맺어진 관계도 아니요, 육체적인 정을 나눔으로써 맺어진 관계도 아니요, 또 사람의 뜻으로 합의된 어떤 그 뜻으로 이루어진 관계도 아니요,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 용납된 자들이 이루어가는 그 공동체, 그것이 가족 공동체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왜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러한 공동체가 진정한 가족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우리는 성경의 어떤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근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까? 그 말씀에 대한 성경의 근거는 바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아멘. 여러분, 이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대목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대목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적으로 존재하고 있음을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시는 평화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자신의 자녀된 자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물려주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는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아니하셨느냐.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또 이렇게 증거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아니하니 않더라. 내가 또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이것들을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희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들이 진정한 예수님의 형제여 가족이라는 말씀의 의미는 곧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됨, 그 자녀됨의 특권은 곧 죄 가운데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영접하며 성령 안에 거듭나 양자의 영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한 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가 믿어지고 깨달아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볼 때 예수님께서 혈육의 관계로서 자신을 낳은 어머니 마리아와 자신과 한 배에서 태어난 형제들에 대하여 누가 내 어머니요 내 형제냐고 반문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됨은 혈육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거듭나게 하신 자신의 자녀로서 받아들여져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게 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형제요, 가족이라고 칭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형제들도 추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반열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 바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서 성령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 네, 그 사람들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자신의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들이 나의 형제요 나의 어머니라, 자신의 가족이라 말씀하심은 바로 이 제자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따르기로 결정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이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 안에 거듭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이 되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가정의 달 오월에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모두가 죄 가운데서 온전히 회개하고 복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인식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분의 뜻대로 행함으로 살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의 반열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거룩하고 복된 주일에 예수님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안에서 죄 가운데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힘입어 성령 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아버지와의 친밀한 교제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념해야 될 안타까운 사실 하나는 뭐냐? 예수님께서 오늘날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누가 내 어머니요 내 형제들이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아주 매섭고 날카롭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누군가 예수님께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예수님, 오늘날 한국교회를 보십시오. 당신의 가족이요 당신의 형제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때 의문을 제기하시면서 도대체 누가 내 형제요 내 가족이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교회 공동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는데 이 교회 공동체가 세상을 더 사랑하고 물질을 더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라 하셨는데 오히려 교회 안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있고 갈등과 분쟁과 다툼이 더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몰라서 그렇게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뜻과 욕심과 혈기대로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육체적인 감정과 세상의 풍조를 따라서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교회들의 모습을 향하여 누가 내 형제요 내 어머니냐, 누가 나와 가족이냐라고 아주 매섭게 시대를 향하여 반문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금천의 성도 여러분, 금천교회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바라보시며 이들이 내 형제요 내 어머니라고 인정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의 가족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금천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들이 자신의 뜻을 완전히 내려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철저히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살아가셨던 것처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을 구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의 진정한 열매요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동안 지은 죄 다 쏟아놓고 죄송합니다, 눈물 콧물을 흘리며, 그것이 회개의 진정한 열매요 증거입니까? 그것은 죄에 대한 자백이지 회개의 열매나 증거는 아닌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 앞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완전히 항복하게 된 것이 진정한 회개의 열매요 증거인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나는 죽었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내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옵소서. 이런 고백이 입술에서 터져 나와야 그것이 진정한 회개의 증거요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보실까요? 이제 나는 죽었습니다.
이제 나는 죽었습니다.
더 이상 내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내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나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소서.
나를 죄 가운데 구원해 주소서.
아멘. 여러분, 이런 입술이, 이런 회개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우리 온 마음과 심령을 다하여 쏟아져 나와야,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가는 믿음의 순종이 우리 삶에 나타날 때 우리들은 회개의 증거와 열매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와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은 바로 이렇게 진정한 회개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금천교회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 되려면 우리는 이러한 진정한 회개의 열매를 맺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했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갔던 교만한 죄악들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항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주장하며 살아갔던 모든 불신앙의 죄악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완전히 엎드려져야 합니다. 예수님 그런 회개의 삶을, 회개의 신앙을 가진 그 성도들에게 죄 사함의 은총을 내려주시며 성령을 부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뜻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정의 달 오월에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게 되는 복된 오월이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